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팅을 파라솔을 펴서 해놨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이들이 오지 못하고 삼색이는 여기서 먹고요. 치즈도 왔었는데 어디 또 잠시 숨었나 봅니다. 아롱이 다롱이가. 여기 지금 이 안에 다롱이가 있어요. 안에 다롱이가 있는데 지금 비 피한다고 왔다가 여기 안쪽에 있어요. 우리 다롱이가 안에 있는데, 다롱, 다롱 안에서 있어. 다롱아, 밥 먹어 거기. 어? 저 안에 다롱 아이가 지금 꼼짝 못하고 있어요. 비 피한다고 거기에 들어가가 제가 거기다가 넣어놨는데 나중에 저래 놔두고, 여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아이들이 비가 조금 멈추면 여기 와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laughs> 역시 삼색이는 용감하게 와서만 먹고 있어요. 먹고 이렇게 치즈도 왔는데 어디 또 삼색아 물이 많이 고였어요. 밤새 비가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 지금 다롱이는 꼼짝 못하고 저 안에 있어요. 아유, 요 안에 용하게 그 구멍 보이시죠? 저 안에 있어요. 저 안에 제가 저 안에다가 먹을 걸 챙겨줬는데 아이가 지금 꼼짝 못해요. 아마 아롱이하고 용감이도 비 때문에 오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그래도 아직까지 한 시간은 여기서 소요할 수 있으니까 여기 아이들을 저래 놔놓으면 오는 대로 이렇게 먹거든요. 여기 비가 오면 아이들 그래도 여기 요즘은 여기 지금 안에서 들어가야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배가 많이 고픈 아이들은 이래 들어가 먹으면 됩니다. 지금 막, 예, 거기 밤새 비가 너무 많이 와가 보이시죠? 이것도 제가 지금 물로 닦아내려 하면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오늘은 하지를 못하고 그래도 여기 지금 이런 데 들어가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깊어요. 그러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마 여기도 사료는 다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먹는 거는 해소될 수가 있으니까. 삼색이는 일단은 신났습니다. 삼색이는 저쪽 아이들도 지금 걱정인데, 저쪽에도 사료가 채워진 곳이 있기 때문에 아마 먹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또 일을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오랜 시간도 제가 못 있기 때문에 한 시간 그래도 정도는 여기 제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9시, 지금이 7시 좀, 제가 7시 여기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8시 반 정도 되면 가기 때문에 1시간 반 정도 같으면 아마 아이들이 배고프면 챙겨줄 수가 있어요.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엄청 따르거든요. 역시 <laughs> 삼색이는 비가 와도 그래도 용감하게 와서 먹습니다. 어제 그리고 저녁에 늦게 용감이, 아롱이, 다롱이, 하늘이, 구름이, 요 또 카오스, 까미 여기 다 있거든요. 저녁으로 조금 챙겨주기 때문에 조금 아이들이 그나마 낫거든요. 나중에 여기도 사료가 투입되면 여기서도 먹을 수 있고요. 아마 그러기 때문에 아직 어제 주는 사료도 있네요. 여기도 나중에 아이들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하늘이 구름이도 비 때문에 오지를 못해요. 비가 많이 옵니다. 많이 올 때는 아이들이 나오지를 못해요. 제가 이 영상을 종료하고 우산을 가지고 다니면서 아이들을 찾아 먹여야 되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여기 왔다 가야 제가 제 할 일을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리 비가 많이 오고 눈이 추운 겨울이도 여기 빠뜨릴 수가 없는 거거든요. 제 하루 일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것을 하지 않으면 제가 하루 할 일을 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여기서 기다리다 안 되면 사료만 전부 투입해 놓고 제가 갈 거거든요. 저는 지금 <laughs> 장화 신고 <laughs> 보이시죠? 장화 신고 만반의 준비를 했어요. 여기. 그래도 아이들 밥을 주다 보면 가족 같아서 가족을 굶기는 것 같은 느낌. 다롱아 나와. 다롱이가 저기서 지금 꼼짝을 안 해요. 저 보이는 틈 속에서 비 피한다고 꼼짝을 안 하고 있어요. 삼색이는 다 먹었어. <gasps> 삼색이 사료 다 먹었네. 고기 국물도 먹고 삼색이가 <laughs> 제일 용감해요. 아니 삼색이는 내가 보니까 아까 저기 치즈하고 여기서 잔 것 같아요. 저기 안 그러니까 여기 하우스를 만들어 놔도 어린아이들이 여기 삼색이하고 치즈 때문에 여기 어떻게 하지를 못하거든요. 지금 물 보이죠? 여기 막 천막 해놨는데도 물이 고여갖고 지금 비가 잠시 여기 받아지는데 비가 엄청 이게 물이 많이 고였어요. 잠시 제가 이것도 단디하지 않으면 물이 빠지지 않으면 여기서 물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물이 빠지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나마 여기 이게 유일한 아이들 밥을 저 안에, 네, 저 안에다가 두도 아이들이 편하게 물 수가 있어요. 저기는 쫙 진열해 놔도 되거든요. 예전에는 이게 없을 때는 엄청 힘들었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우왕좌왕 저기 삼색이 다 먹고 저 위에 피하고 있는 거 봐요. <laughs> 삼색냥. 여기는 정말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아이들이 비를 피할 수 있는 공간 중에 유일하게 크게 제가 만들어 놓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삼색이도 지금 밥을 다 먹고 <laughs> 삼색아 좋지? 비가 올 때는 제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큰 파라솔도 제가 비가 오면 항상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다롱아, 다롱이는 저 안에서 지금 꼼짝을 안 해요. <laughs> 다롱, 다롱. <laughs> 지금 다롱이 여기, 우리 다롱, 우리 다롱, 다롱 뭐 해요? 응? 다롱, 그래. 다롱, 저 안에서. 다롱아, 아유, 우리 다롱이 저 안에서 봐요. 지금 꼼짝을 안 하고서. <laughs> 우리 다롱이 한번 보여줄까요? 다롱아, 비가 와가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두워서 안 보이시죠? <laughs> 다롱, 다롱, 사로 먹어라. 안 되겠다. <laughs> 지금 비가 오니까 다롱이가 지금 갇혀서 꼼짝을 지금 못해요. <laughs> 이 다롱이가 평상시에도 여기 잘 들어가거든요. 근데 비가 오니까 딴하는 여기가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저기를 아마 밤에도 어떨 때는 저기서 편하게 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저렇게 배치를 해놨더만 아이들이 영리하게 사용을 잘하고 있어요. 다롱이, 어쨌건 오늘도 치즈, 치즈야, 너도 들어가서 먹어라. 아줌마 지금 바빠서. 빨리 비 맞지 말고 여기 내려와서 먹어라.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여기 재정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이들 비가 오니까. 치즈, 또 들어가서 먹어. 오늘도 다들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오니까 상쾌하고 좋긴 좋은데 제가 여기 아이들 챙겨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상쾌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제가 예전처럼 아이 걱정은 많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여기 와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들 오늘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